오늘 제가 본 도라지 중에서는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채취한 장생 도라지들입니다. 오늘 총 6뿌리를 채취했는데 두 뿌리는 제가 따로 쓰기 위해서 물로 세척을 해놨고, 지금 판매할 도라지 4뿌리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. 지금 이쪽에 있는 도라지는 길이가 80cm 정도 되고, 두 번째 도라지는 총 길이가 110cm가 조금 넘습니다. 요 두 뿌리는 거의 99% 채취를 한 도라지고, 그리고 이쪽에 있는 도라지는 통벽 속으로 들어간 부분을 다 채취를 못했고 길이는 50cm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쪽에 싹대 4개짜리 도라지도 채취하다가 통벽 속으로 들어간 요 밑부분을 채취를 다 하지 못했습니다. 길이는 60cm가 조금 넘는 길입니다. 네 뿌리 다 장생도라지고 바위 절벽에서 오랫동안 자란 장생 도라지들입니다. 지금 네 뿌리 세트로 판매를 할 겁니다. 도라지 굵기를 참고하시라고 소주병 1.8리터짜리를 한번 놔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용천병 143호 담금주병을 놔보겠습니다. 여기 있는 용천병 143호는 4리터 술이 들어갑니다. 만약에 여기 있는 도라지를 담금주용으로 담그실 거면 143호 술병보다 큰 병을 선택해서 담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댓글이나 전화 주십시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